안녕하세요 여러분, ICT가 좋다의 문다인입니다. 디지털 전환 시대를 맞이한 지금 ICT 기술의 발달로 우리는 더 많은 디지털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우리가 누리는 혜택이 많은 만큼 사이버 범죄 또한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뛰는 범죄 위에 나는 인공지능이 있다는 사실, 사이버 범죄를 척결하기 위한 AI 기술이 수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AI를 비롯한 ICT 기술은 범죄 추적은 물론 예방까지 가능한 기술력으로 더욱 안전한 사회망을 구축했는데요. 지금부터 수사에 활용되는 ICT 기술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ICT 기술이 구체적으로 어떤 범죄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있고 수사에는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범죄를 예측하고 예방하는 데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있는 사례입니다. 2022년 기준으로 5년 사이 발생 건수가 20% 가까이 늘어난 범죄 사건이 있는데요. 바로 마약과 사기 사건입니다. 이에 대한 방지책으로 도입된 것이 프리카스죠. 프리카스는 국내 범죄 예측 시스템인데요. 치안 데이터와 공공 데이터를 통합적으로 분석해 범죄 위험 지역을 예측함으로써 방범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인공지능 활용 예측 건수와 실제 발생 건수를 비교한 결과 정확도가 83.1%로 나타나며 실제 예방 효과가 있음을 증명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디지털 성범죄 2차 피해를 막는 데에도 AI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SNS에서 공유되는 성착취물을 인공지능 기술로 즉시 검출하고 디지털 성범죄 촬영물을 24시간 자동 추적 감시해 삭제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인공지능은 어떻게 피해자의 얼굴을 정확히 인식할 수 있는 걸까요? 인공지능이 영상 데이터에서 피해자의 얼굴을 인식하는 과정은 영상 데이터 인물의 얼굴 영역을 추출해 정규화시키는 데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영상의 얼굴 이미지를 학습시키죠. 이후 딥러닝 알고리즘에 의한 특징 벡터를 추출하는데요. 사전 학습된 모델을 참고해 선형 분류 모델로 얼굴을 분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AI는 신속하게 피해자의 영상을 찾고 2차 피해 예방 조치를 할 수 있는 거죠. 같은 원리로 음성 특징의 기저 벡터를 활용해 보이스피싱 음성 탐지까지 가능해진 거고요. 도시 전체의 CCTV에 인공지능을 융합하고 통합 관리하는 스마트 시티 형태 또한 나타났습니다. 정보통신기획평가원에서는 범죄 예방 역량을 부여하는 AI 기술의 중요성을 느끼고 2019년부터 예측적 영상 보안 핵심 기술의 연구 개발을 지원해온 결과인데요.
이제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지능형 CCTV를 기반으로 동적 범죄를 예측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위험한 상황을 감지하거나 위험 대상을 인지할 수 있죠. 또한 재범률이 높은 감시 대상 인물을 추적하고 영상 감시 중 범죄 가능성이 인지되면 즉시 경보가 발령돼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갈수록 고도화되는 사이버 공격 방어에도 AI가 활용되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사이버 공격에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2021년부터 이미 사이버 보안 분야 학습용 AI dataset 구축 사업을 추진했는데요. 구축한 AI dataset을 통해 공공, 통신, 게임, 보안기업 등에서 높은 악성 코드 분석률과 탐지 정확도를 보였죠. 이외에도 신속한 범죄 검거를 위해 ICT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저장 장치를 복원하거나 인터넷 접속 기록을 찾는 포렌식 수사 기법이 많이 활용되었지만 지금은 AI가 활용되면서 범죄와 범죄자 사이의 연결성을 분석해 숨어있던 추가 여죄까지 찾아내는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사이버 범죄는 갈수록 지능화되는 중인데요. 인공지능, 암호화폐, 해킹 등 기술을 악용한 신종 범죄 또한 갈수록 증가하면서 첨단 치안 기술의 개발과 적용이 중요해졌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지역별 치안 기술 발굴의 필요성을 느끼고 뇌파, 양자기술, 영상 분석기술 개발 연구에 약 3년간 21억 원 예산을 배정하는 등 원천 기술 개발 연구 지원을 이어나간 결과 뇌파를 활용한 거짓말 탐지기 및 양자 보안 CCTV 기술의 연구 성과를 냈으며 2022년 이를 실용화하기 위한 사업 또한 추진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ICT 기술의 활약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었다는 사실, 다시 한번 기술 발전의 소중함을 깨달으면서 오늘의 ICT가 좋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